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제가 방금 퍼팅을 한번 해봤는데요. 공이 가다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휘었죠? 자, 그러면은 제가 방금 퍼팅한 공 말고 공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저기 왼쪽에 하나, 그리고 넘어서 하나. 그래서 1번 공, 2번 공이라고 치면은 저 1번 공이랑 2번 공은 어떻게 휠까요? 이 질문에 답을 알고 계셔야 퍼팅을 잘 하실 수 있어요. 퍼팅을 할 때는 컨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해 다뤄볼게요. 채널 고정하세요. 제가 예전 영상에도 퍼팅은 컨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공부할 때는 컨닝하면 나쁜데 퍼팅을 할 때는 컨닝을 하면은 잘한다고 박수를 쳐줘요. 자, 일단 정답부터 알려드릴게요. 아마 공을 잘 치시는 분들은 벌써 정답을 알고 있을 거예요. 이 넘어서 있는 공은 공이 분명히 왼쪽으로 휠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왼쪽으로 휘죠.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던 공은 좌우 경사보다는 내리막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툭 쳐도 내리막이라 그런지 공이 굉장히 많이 갔어요. 제가 예전 영상에 제로 라인에 대해 설명드렸어요. 좌우 라이가 없이 똑바로 오르막 그리고 똑바로 내리막, 이 두 라인을 알고 있으면은 나머지 라인은 자동으로 알 수 있다, 이런 내용의 영상이었는데요. 이 영상이랑 같이 시청하시면은 내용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제로 라인 하면은 조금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써먹으실 수 있도록 동반자가 퍼팅했을 때 내가 어떻게 컨닝을 해야 되는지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주제가 컨닝이잖아요. <laughs> 퍼팅을 컨닝하자, 라이를 컨닝하자 한데, 컨닝에 맞춰서 저도 시청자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아까 근방에서 공을 쳤잖아요. 그래서 아까 치면서 봤듯이 공을 치면은 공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쳤던 이 공이 1번이라고 치고, 자, 이 공이 2번, 이 공이 3번이에요. 자, 그러면은 1번이 오른쪽으로 휘었잖아요. 자, 2번이랑 3번도 오른쪽으로 휘겠죠? 비슷한 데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1번보다 2번 공이 많이 휠까요? 덜 휠까요? 자, 마찬가지로 3번 공이 1번 공보다 많이 휠까요? 덜 휠까요? 정답부터 알려드리면은 1번 공보다 2번 공은 더 많이 휘게 돼 있어요.
그리고 3번 공은 덜 휘게 돼 있어요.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많이 휘죠? 자, 3번 공을 한번 쳐볼게요. 3번 공을 치면은 뭐 휘기는 휘는데 아까 1번 공보다는 훨씬 덜 휘었어요. 오른쪽으로 휘는 게 저 왼쪽이 높아서 그렇잖아요. 왼쪽이 높은데 1번 공, 그러니까 이 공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경사를 더 많이 타기 때문에 공이 더 많이 휘게 되고요. 아래쪽으로 올수록 이 슬라이스 라이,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휘는 이 경사를 덜 타기 때문에 덜 휘게 돼 있어요. 이 공식 하나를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응용을 해볼 수 있겠죠. 일단은 기출문제 풀었으니까 응용 문제. 예를 들어 PT기계 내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내기를 하고 있는데 제 공이 여기에요. 자, 이게 1번 공, 1번 공이 제 공이에요. 그리고 동반자 공이 여기 있어요. 자, 그럼 동반자가 퍼팅을 해요. 퍼팅 이렇게 툭 하는데 동반자 공이 오른쪽 이렇게 휘어서 막 홀컵 쪽으로 가요. 자, 그러면은 내 공도 오른쪽으로 휘겠죠? 그런데 동반자 공보다는 덜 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반대로 동반자 공이 여기 있고 내 공이 만약에 저쪽에 있다. 그러면은 동반자 공보다 내 공이 더 많이 휜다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컨닝하기 두 번째 유형. 자, 동반자가 이렇게 퍼팅을 탕 쳤어요. 자, 똑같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휘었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동반자 이렇게 쳤는데 내 공이 저 오른쪽에 있는 공이에요. 저 오른쪽에 있는 공을 1번 공, 저 뒤쪽에 있는 공을 2번 공이라고 쳐볼게요. 자, 동반자가 이렇게 땅 치면은 1번 공은 경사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동반자가 쳤을 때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기 때문에 공이 오른쪽으로 휘었잖아요. 그럼 왼쪽이 높기 때문에 내 1번 공은 오르막이겠죠. 뭐 슬라이스 라인지 훅 라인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르막은 확실해 보여요. 왜냐? 저쪽이 높잖아요. 저쪽이 높고 이쪽이 낮기 때문에 내 1번 공에서 저 물통까지는 오르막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 반대편은 쉽죠. 2번 공은 굉장히 쉬울 거예요. 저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으니까 저 2번 공은 당연히 훅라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쳐보면은 1번 공 같은 경우는 오르막이니까 제가 이렇게 세게 쳐도 공이 그렇게 많이 가진 않죠. 자, 반대로 2번 공 같은 경우는 공이 이렇게 끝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휘죠. 이 그린을 내가 다 읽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퍼팅이 어렵거든요. 동반자의 공을 잘 컨닝을 하셔서 퍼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프로 선수들이 시합할 때 보면은 퍼팅을 서로 늦게 하려고 해요. 골프 중계 보시면은 이런 광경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막 경기원이 와서 이렇게 줄자로 홀컵에서부터 공까지 거리를 막 재줘요. 그래서 네가 가깝네, 내가 가깝네 해서 어떻게든 내가 늦게 치려고 하거든요. 늦게 칠수록 이 그린에 대해 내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컨닝을 하면서 퍼팅을 하시면은 그린 경사를 읽는 게 훨씬 쉬워지실 거예요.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